안녕하세요. 케이웨더 라이프스타일 예보 박유라입니다. 주말인 내일은 대체로 맑다가 오후부터 흐려지겠고요. 저녁에 경기서해안과 충남서부로 눈이 내리다 그치겠습니다. 휴일인 일요일에는 흐리다 개겠고, 전라 서해안과 제주로 눈 또는 비가 내리겠습니다. 한편 내일부터는 기온이 내림세를 보이며 이맘때 겨울 추위를 보이겠고요. 이후에는 반짝 한파가 찾아오는데요. 일요일에는 종일 영하권 추위가 예상되고, 다음 주 월요일에는 서울의 아침 기온이 영하 팔 도까지 떨어지겠습니다. 다음은 자세한 지역별 날씨입니다. 중부지방 아침 기온 대전 영하 사 도, 춘천 영하 육 도까지 떨어지겠고요. 한낮에도 삼 도에서 육 도 선에 머물겠습니다. 동해안도 아침에 속초 영하 삼 도, 강릉 영하 이 도로 추워지겠고, 낮에 오 도에서 육 도 안팎을 보이겠습니다. 남부지방 아침을 영하권으로 시작하겠고요. 한낮에는 광주와 대구 칠 도에 오르는데 그치겠습니다. 서해상으로 눈이 오겠고요. 물결은 동해상으로 최고 사 미터까지 매우 높게 일겠습니다. 다음 주 화요일은 중부를 중심으로 눈 또는 비가 오겠고요. 반짝 한파도 누그러지겠습니다. 날씨였습니다.